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TV 송미정입니다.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이번 시간은 중년 여자가 관심 가는 남자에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나이가 들면 남자보다 여자가 모든 면에서 적극성을 보인다고들 하죠. 호르몬의 역전현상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노래방에 가서도 여자들이 더 적극적으로 스킨십을 하고 마음에 든다는 표현도 스스럼 없이 하고 남자들이 움찔움찔 도망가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외향적으로 변해가는 중년 여자도요, 진짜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겼을 때는 갑자기 소녀적 감성이 되살아나고요, 여성성이 되살아납니다. 자, 그러면 중년 여자들이 어떻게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서 행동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술 한잔 하자고 합니다. 여자는 절대로 관심 없는 남자한테 술 먹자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잘 모르는 남자에게 한잔 하자 라고 여자가 얘기한다면요, 관심 있다는 뜻이에요. 만약 남자도 그녀가 좋다면 서로 취중 진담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먼저 여자가 술 먹자고 했다고 해서 또는 여자가 술이 좀 취했다고 해서 과도한 스킨십이나 무리한 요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엔조이 대상, 하룻밤 즐기는 대상이 아니고요. 그녀하고 오랫동안 만나고 싶으시다면요. 두 번째, 여자가 부끄러움이 많아집니다. 여자는 남자한테 관심이 생기면요, 그 남자한테 잘 보이고 싶고요, 예뻐 보이고 싶겠죠. 앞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자들이 부끄러움이 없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변해가는 여자도요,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새침대기가 됩니다. 이거는 여자의 심리이자 본능인 것 같아요. 힐끔힐끔 남자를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치게 되면 마음을 들킨 것 같아서 부끄러워 피하게 되고요. 얼굴이 발그레해집니다. 만약 시선이 느껴졌어, 남자가. 그래서 쳐다봤는데 여자가 눈을 피하거나 딴청을 한다거나 하면 관심 있는 겁니다. 누구를 좋아하면 소녀적 감성이 되살아난다고들 얘기하더군요. 세 번째, 작은 것에 크게 반응하고요. 잘 웃어줍니다. <laughs> 재미없는 이야기를 유머랍시고 남자가 툭 던졌는데 아무도 웃지 않는데 그 여자 혼자 굉장히 재밌어하면서 웃습니다. 이런 행동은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 있을 때 보이는 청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남자를 바라보고 남자 옆에 있는 시간이 재미있고 행복하거든요. 여자들은 내가 이제 별 관심이 없어. 그런 남자가 옆에서 농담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남자 깬다 하는 표정으로 아주 뜨악하게 바라봅니다. 여자들의 관심 정도는요, 표정에서 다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지 관심 없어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용해 보셔도 됩니다. 네 번째, 별것도 아닌 주제나 내용으로요, 아주 아주 자주 카땡땡 카톡을 <laughs> 보냅니다. 여자가 남자한테 자주 전화를 하거나 카땡을 보낸다는 건요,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내용은 별것도 없어요. 주로 뭘 가르쳐 달라고 하거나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다거나 비가 와서 꿀꿀하다거나 하는 등의 신변잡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얼굴 한번 볼까요? 라는 말을 유도하는 거죠. 이때 비즈니스상 연락을 하고 카땡을 보내는 행동과 남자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순수한 관심인지 비즈니스 때문인지 헷갈리시면요, 만나서 그 여자의 행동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얘기는 뒷전이고 설레하면서 흥분하면서 남자의 개인사에 관심을 보이고요. 또 물어도 안 받는데 여자가 자기 얘기를 적극적으로 하면 남자가 좋아서 하는 행동입니다. 다섯 번째, 여자도 투자를 합니다. 여자도 남자에게 관심이 있을 때는 데이트 비용을 어느 정도 부담을 하려고 합니다. 보통의 경우는 물론 남자들이 더 많은 지출을 하겠지만요. 남자가 밥을 사면 커피를 사거나 아니면 선물을 사준다거나 하는 식으로 여자도 투자합니다. 그러니까 남자에게 어떤 된장녀 느낌 이런 걸 주기 싫은 거죠. 반면에 <laughs> 여자 입장에서요, 별 관심이 없는데 남자가 만나자고 해서 만났어요. 그러면 여자는 단돈 1원도 돈을 쓰지 않습니다. 아까운 거예요. 여섯 번째, 스킨십을 하고요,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괜스레 <laughs> 웃으면서 남자를 툭툭 치거나 팔뚝 굵다면서 팔뚝을 만진다거나 손 크다면서 손을 대보거나 스킨십 같은 걸 시도합니다. 돌발 스킨십도 많이 하고요. 집에 가기 아쉬워도 하고요. 떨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보입니다. 호감이 있기 때문에 같이 있으려고 하는 건데요. 이 상황에서 남자는 오늘 진도를 어디까지 나가야 할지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하고 함께 있는 시간이 좋은 거지 바로 못땡에 <laughs> 가자는 신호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일곱 번째, 여자는 친한 친구들과의 만남에 남자를 데리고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에게 자신의 사생활을 공개하는 거죠. 즉, 당신은 이제 내 인생에 들어와도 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자는 본능적으로 주변에 알리고 자랑하고 싶은 어떤 심리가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비밀 연애는 100% 여자 입에서 새나갑니다. 자기 주변의 친구들에게 여자는 알리거나 자랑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듭니다. 자기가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 남자에 대한 주변의 얘기를 듣고 싶어 하기도 하고요. 혹은 주변인들에게 내 남자예요 라는 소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즘은 기혼자들도 별 상관없이 함께 모임에 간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기혼자들은 이런 공개된 자리는 꺼리겠죠. 여덟 번째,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이 있으면 괜히 해주세요, 해주세요 라는 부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황소도 때려잡을 것 같은 발뚝을 가진 여자가 가방도 무겁다고 낑낑대거나 바퀴벌레를 보고 바들바들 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의 여성성, 저는 여자예요 라는 걸 남자에게 보이고 싶은 마음과 함께요, 남자한테 기대고 싶은 마음의 표현입니다. 이런 건 남자인 내가 해줘야지 라는 듬직한 말을 듣고 싶은 거죠. 아홉 번째, 튕기기는 하지만 거절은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바로 만나고 싶어요. 그래도 가벼운 여자라는 소리를 들을까봐 일단 한 발 후퇴하는 전략을 쓰죠. 그런데 여자의 진짜 마음은요, 튕긴 뒤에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날은 안 될 것 같지만 언제 언제는 어때요? 라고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꼭 만나야 한다라는 걸 얘기하면 그 여자는 남자한테 관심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남자한테는요, 여자는 이래요. 언제 한번 봬요? 라고 말을 할 뿐 구체적으로 언제 만나자는 말 절대 안 합니다. 여자가 언제 한번 밥 먹어요? 라는 말은 영원히 만나지 말아요 라는 뜻과 같은 거예요. 10번째, 여자의 패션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얼마 전에 친구한테 전화가 와서 이런 하소연을 하더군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데 이 남자가 키가 작아서인지 자꾸 자기한테 힐을 신지 말고 옷도 캐주얼하게만 입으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원래 정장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이 남자가 자꾸 청바지 같은 걸 입으라고 해서 스트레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툴툴거리면서도 남자 취향에 맞춰서 여주 아울렛을 <laughs> 가고 백화점을 가고 옷을 다시 사더군요. 누구나 자기의 패션 스타일이 있죠. 하지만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고 그 남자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그러니까 바꿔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단발머리가 좋다는 남자한테 내 스타일이야 하면서 짧은 컷만 고집할 수는 없는 게 여자거든요. 남자는 아무리 좋아하는 여자가 있어도요, 그런 부분에서는 자기 어떤 고집스러운 게 있어요. 자기 스타일에 있어서. 그런데 여자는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서도 남자 취향에 맞춰서 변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장 입은 여자를 좋아한다고 아무리 말해도 청바지만 입고 나오면 그 여자는 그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상 중년 여자가 관심 있는 남자한테 하는 행동 잘 들으셨나요? 공감이 가시나요? 아직도 비즈니스인지 개인적 관심인지 헷갈리신다고요? 만약에 여자가 비즈니스 때문에 친절하고 연락을 하는 거라면 상냥하고 친절한 모습이긴 하지만요, 설레임과 들떠있는 분위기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관심이 있거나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숨길 수 없는 흥분이 느껴지거든요. 남자 여러분들, 나중에 그게 신호였구나 하면서 후회하지 마시고요. 잘 캐치하셔서 예쁜 사랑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좋은 남자와 여자는 왜 그렇게 없는 거죠? 모든 중년은 로맨스를 꿈꿉니다.